이것이 바로 중국이 세계를 놀라게 만든 거대한 현수교 케이블 제작 방법입니다. 가까이에서 보면 정말 깜짝 놀라게 될 거예요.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것은 다리를 수백 년 동안 튼튼하게 지탱하게 하는 가장 정교하고 중요한 과정 중 하나입니다. 거대한 콘크리트나 수백 대의 크레인이 필요 없습니다. 하늘에 매달린 특별한 직조 기계 하나면 수천 가닥의 가느다란 강선을 사람 한 명이 안아도 모자랄 만큼 굵은 주 케이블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여러 겹을 감아야 할까요? 그냥 케이블을 노출한 채로 두면 안 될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가는 강선 한 겹 한 겹이 서로를 꽉 조여 단단한 강철 덩어리처럼 만들고 그 위를 감싸는 강철띠가 물과 염분, 먼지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수십 년, 아니 백 년 이상 견딜 수 있는 것이죠. 주 케이블 하나의 길이는 최대 삼 킬로미터, 무게는 수천 톤에 달하며 수백 대 여객기의 하중과 맞먹는 장력을 버틸 수 있습니다. 멀리서 보면 마치 하늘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거미줄 같지만 매일 수만 대의 차량이 오가는 다리를 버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